함께 수업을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따가 봐. 이따가 엄마랑 같이 수업하러 가자. 응.
어머니 시즌 저쪽에 있어요. 시즌. 아, 네.
저기도 있고.
은유야. 어머니 아버지들 바쁘실 텐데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같이 둥둥구행 어린이집 친구들이 되어서 함께 수업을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시작할게요.
기다려. 벌레.
Start, say hello. Say together. Hello everyone. Hello, hello. 안녕하세요. 자, 우리 같이 인사해볼게요. Hi, wow. Hello, hello. Are you ready? Yeah! Okay. One more time. 우리 한 번 더. 룰루랄라, 룰루랄라. 친구한테 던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I can do it. I can do it. 제가 매트를 두 개를 준비했어요. 두 개 앉았어요?
준이야, 유진아.
자, 얘들아, 이거 봐. 새싹이 되었어. I become sprout. 정말 홀 하늘을 나는 새란다. 얘들아, 인형 나라의 오케이.
손 맞잡고 우리와 떠나는 여행 즐거운 고 아기 친구 우리 발톱 손하고 또 춤추고 노래하면서 재밌는 시간 보내자.
네!
네 꼬마 다섯 꼬마 여섯 꼬마 인디야 일곱 꼬마 여덟 꼬마 열 꼬마 인디야. 오, 진짜 잘했어. 이번에는 열에서부터 하나로 우리가 꼬마 한번 세어볼게요. 준비. 다시 한번 준비. 시작. 친구들 안녕. 선생님 안녕. 뮤지컬 오늘도 재밌었나요?
친구한테 고마워요.
까지 엄마.
응.
더 믿어.
뭐라고?
더 믿어줘. 나 전화 몰라. 엄마 미안해요.
응, 밥이에요.
밥이에요?
앉으세요.
밥이에요? 젓가락 주세요.
맛있게 먹어. 엄마도 하나 줄 수 있어? 고마워. 응? 엄마 주는 거 아니었어?
엄마 이거 먹어.
고마워. 이렇게 맛있는 걸 혼자 먹고 있었어?
닦아주세요.
응, 우리 이제 목욕할 거야.
전부?
응. 그럼 이제 옆으로 가. 책 읽게.
어?
책 읽게 옆으로 가. 책 안 읽을 거면은 엄마 이제 불 끄고 잔다.
메트카 같은 이거. 나는 그냥 울 거야.
그럼 엄마도 그냥 잘래.
아니야. 엄마 그냥 달래?
응. 얘 이름이 뭐지?
아, 통통이.
아, 얘 통통이지? 맞아. 그러면 얘는 통통이 엄마야.
통통이 엄마야?
응.
얘는 언니 엄마야. 얘는 통통이 엄마야. 얘는 언니 엄마야.
엄마 보고 얘라니.
<laughs> 엄마한테 야야, 얘 아니?
그럼.
물도 내다요.
안녕.
차 나올 때, 어? 주차장이네?
주차장 저기 있잖아, 그치? 밀고 들어가세요.
주차장 가고 싶어.
근데 우리 의사 선생님 만나러 가려면 걸어가야 돼. <laughs> 은유야, 날씨가 엄청 좋다, 그치, 오늘?
응?
오늘 날씨가 엄청 좋아.
엄마 갑자기다.
엄마가 왜 겁쟁이야? 엄마는 용감이지.
아니, 엄마요. 아니, 엄마는.
응.
아니, 엄마는. 아니, 엄마는 겁쟁이야. 너는 오빠야.
<laughs>
나 따라와.
은유 따라가?
여기 들어오면 안 되는데? 여기 앉아서 벗어야 되는데, 그지? 은혜야. 너무 들어오고 싶었어, 빨리? 응, 왜?
빠이빠이. 응.
엄마랑 또 헤어지기 힘들어? 선생님 이따 같이 놀자. 알았지? 응, 그래, 가자, 가자. 아, 참외 먹자, 우리. 다녀오세요, 어머니.
네.
네.
아, 내가 많이 많이 될 거야.
차 타고 은유가 좋아하는 지하 주차장에 가자.
안 좋아.
어? 은유 지하 주차장 <laughs> 좋아하잖아. 어디가?
싫어.
왜 싫어?
역사, 영어. 안 가고 싶어.
엄마 봐봐, 은유. 그러면 조금만 놀고 가는 거야?
아니야, 많이 많이 저거 갈 거야.
그 대신 엄마가 이제 가자 하면 가는 거야? 알겠지?
아니야, 이거
그럼 못 가지. 엄마랑 약속하고 가야 돼. 엄마랑 약속할 거야?
안 칠 거야.
안 할 거야?
응.
그럼 집에 가야 돼. 약속.
아, 여기
응. 가자.
나 따라와. 가방 풀고.
가방 풀고.
누구?
<laughs>
찹찹찹찹. 같이 가. 같이 가.
응, 이제 엄마 차는 주차장.
아, 진짜다.
<laughs>
근데 배가 뻥 터질 것 같아.
근데 밥 먹을 수 있겠어?
없어.
없다. 엄마 먼저 밥 먹을게.
어?
어?
오늘 배고파.
은유 배고파?
응.
방금 배가 터질 것 같다고 했잖아.
밥 준비 됐나요 해봐.
밥 준비됐나요? 엄마한테 하라고? 이거 뭐 어떻게 꺼? 어떻게 꺼? 턱에 밥 붙었는데. 어머나. 엄마 거야.
바보, 누가 있었니? 누가 있어? 저저저.
이거 엄마 거야.
저 어느 거?
가위바위보?
어느 거 얘기했네.
엄마가 이겼는데.
아니야, 어느 거?
우와, 잘 붙는다, 은유. 대단하네.
대단해 뭐야?
대단한 게 뭐냐면 따봉.
따봉. 별, 오늘 별 보고 싶어.
별 보고 싶어?
응.
한번 하늘에 별이 떠 있나 은유가 잘 봐봐.
없네? 오늘 왜 나가? 아까. 응.
응?
아까 오늘 물려줘.
싫어. 엄마 좀 누워있고 싶은데.
아니, 엄마야, 너.
엄마 조금 누워있고 싶은데.
엄마야, 엄마야, 나. 너?
엄마 이거 읽어? 엄마 이거 방금 읽었는데?
아니야. 엄마, 이거, 언니, 이거는 언니 거야.
맹.
키드딩.
은유 빠이빠이. 앉아. 누워.
안녕, 갈게. 네, 어디 가지? 은유가 한 거. 엄마한테 보여드리자. 가자. 응. 힘이 세졌네, 은유가. 그러니까요. 한 손으로 들어요. 한 손으로 들고 가네.
오늘 걸어갈 거야.
아니, 엄마 차를 갖고 와서 차 타고 가야 돼. 차를 데리고 가야 돼, 우리.
선방 됐다.
응, 찬방? 우리 차.
이거 뭐야?
저거 애기가 나온 것.
응. 애기가 나온 거?
어.
누구 애기야?
공룡 애기.
<gasps> 맞아, 공룡 애기, 공룡 알이야. 똑똑하네. 알이 애기인지 어떻게 알았지?
마?
알이.
맞아요. 에. 에. 식은이가 없어.
충치?
응.
충치 여기 이쪽 여기랑 여기 충치 여기 그리고 여기 됐어.
파.
마지막.
라.
응, 끝.
마.
응, 장난 그만 치고 이제 컵 닦아줘, 은유가.
마.
은유야 이제 그만. 컵 닦아줘.
파.
그러고 잘 거야? 그렇게 하고 잘 거야?
이거 공부해?
은유 공부할 거야?
아니요.
엄마가 공부해?
아니야.
그 은유가 공부해?
혼자 할 거야.
어?
부지런히 할 거예요.
<laughs> 부지런히 할 거야?
고무탄 공부하고 있어.
고모처럼 공부하고 있어? 은유야 이제 자자. 책 옆에 놓고.
안녕.
안녕.